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받아올림이 있는 덧셈에 관한 영상입니다. 만약 아이가 받아올림을 처음 배우고 힘들어한다면 이 영상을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일단 합쳐서 10이 되는 수들을 이용할 거라서요. 만약 아이가 2 해서 10이 되게 8이 바로 나오지 않는다면 조금 연습을 하고 문제를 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합쳐서 10이 되는 짝이 되는 수들 1, 9, 7, 3 이런 식으로 연습을 좀 하고 이거를 풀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설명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7은 10이 되려면 3이 필요하니까 밑에 수를 3하고 2로 가르기를 해서 10을 만들어주고 올려주고요. 그럼 여긴 2가 남고요. 여기는 그래서 82가 되겠죠. 자, 두 번째 한번 해볼게요. 5는 10이 되려면 5가 필요하니까 6을 5하고 1로 가르기를 해서 이렇게 10을 만들고 1 올려주고요. 여기 1은 그대로 여기 남고요. 여기는 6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8은 10이 되려면 2가 필요하니까 밑에 수를 2하고 5로 가르기를 해서 10을 만들어서 올려주고요. 여기 5는 그대로 내려주고 여기는 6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조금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72. 72 더하기 9니까 여기는 여기를 8하고 1로 가르기 해서 10을 만들어서 1 올려주고 얘를 해서 90, 여기 1 이렇게 써도 되고요. 또는 9가 있으니까 2가 9한테 1을 줘서 1 남기고 1 올라가고 이렇게 써도 괜찮습니다. 네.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여기도 4는 6이 필요하니까 얘를 6하고 1로 가르기 해서 10 만들어서 올려주고요. 여기 1 그대로 써주고 여기는 71이 되고요. 그 다음 8은 2가 필요하니까 가르기해서 2하고 4로 가르기해서 10 만들고요. 1 올라가고 여기 4는 그대로 내려오고요. 여기는 64가 됐습니다. 네, 이게 이제 10을 기준으로 해서 10호수를 이용해서 하는 게 익숙해지면 옆에 수들을 많이 적지 않고도 금방 할 수 있습니다. 자, 7은 3이 필요하니까 6이 얘한테 3을 주면 3이 남고 1 올라갔으니까 아, 9가 되겠구나. 이렇게. 자, 여기서 5가 8한테 2를 줬으니까 여긴 3이 남고 1 올라가서 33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익숙해지면 좀 빠르게 풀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합쳐서 10이 되는 수를 이용해서 덧셈을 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받아올림을 처음 배우고 힘들어하는 누군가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